자, 21년 9월 29번 문제 봅시다. 다항식 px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다항식 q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식을 만족시킨다. Px를 qx로 나눈 나머지를 rx라고 할 때 r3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. 자, 그럼 일단 요 식에서 얻을 수 있는 힌트부터 봅시다. 얘는 일단 인수분해가 되지. X, x-1로. 그러면 x값에 0을 집어넣고 1을 집어넣었을 때 힌트를 하나 구할 수 있겠네. 첫 번째 x에다가 0을 집어넣었을 때 0을 집어넣으면요. 어떻게 돼? q1의 제곱 플러스 q0의 제곱이 0이 되고요. 그 다음에 x값에 1을 집어넣었을 때 q2의 제곱 플러스 q1의 제곱도 0이 된다는 뜻이네. 자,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. 지금 Q1은 실수가 나오겠지? 근데 실수의 제곱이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잖아요. 그지? 지금 무언가의 제곱, 실수의 제곱, 실수의 제곱이 0이라는 말은 0이 되려면 Q1의 값이 0이 돼야 되고 Q0의 값도 0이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. 됐나요? 그러면 아랫줄 요거의 힌트는 Q1은 0 이미 적었으니까 Q2의 값이 0이다 라고 알 수가 있겠네. 그 다음 두 번째, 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뭘까? X에다가 1 집어넣고 0 집어넣고 2 집어넣었을 때에 나머지가 없다. 즉 나눠 떨어진다는 거니까 QX는 X 이거부터 써준 거예요. X가 0, X에 0 집어넣었을 때, 그 다음에 X에 1 집어넣을 때, X에 2 집어넣을 때 나머지가 없다 라는 거지. 그지? 근데 문제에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다항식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계수 안 따져줘도 되고 얘가 그냥 QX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PX를 한번 구해보자. PX는 대입해서 지금 x 대신 x 플러스 1에 대입해서 한번 구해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q x 플러스 1의 제곱은 어떻게 돼? Q x 플러스 1부터 구하자. X 플러스 1, x 대신 x 플러스 1 집어넣으면 되지. 그 다음에 x, 그 다음에 x 플러스 1 마이너스 2니까 x 마이너스 1 전체의 제곱은 풀어주면 각 인수의 제곱, 제곱, 제곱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지. 두 번째 플러스도 마찬가지로 qx의 제곱은 x제곱, x 마이너스 1의 제곱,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다. 이게 x, x 마이너스 1 곱하기 px이다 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px는 바로 구할 수 있겠네. Px는 공통 부분이 있으니까 약분하면 되고요.
그치? 이렇게 약분되지. 즉 px는 다시 써보자. Px는 x, x-1로 묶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첫 번째부터 하자. 첫 번째는 x 플러스 1의 제곱이 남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에선 x-2의 제곱이 남을 거예요. 즉 다시 한번 적으면 x, x-1 풀어줍시다. 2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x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플러스 4니까 플러스 5다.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겠네. 됐나요? 여기까지 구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뭐야? Px를 qx로 나눈 나머지를 rx라고 할 때 r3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잖아요. 요거를 식으로 한번 써줄게. 자, px 우리 아니까 식으로 적자. Px라 적지 말고 x, x-1, 그 다음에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를 qx로 나눈 거 x, qx는 x, x-1, x-2죠. 근데 나눠줬으면 몫이 이렇게 있을 거고요. 나머지 rx가 있을 거예요. 근데 우리 이거 몫을 추론할 수 있다? 어떻게 추론할 수 있냐면 좌변 봐봐. 좌변을 지금 보니까 몇 차야? 총 4차고 계수가 2예요. 그지? 그러면 얘는 2x 4제곱으로 시작하는 식이구나를 알 수 있어요. 근데 우변은 지금 곱한 값, 나눠준 값을 보니까 x 세제곱이지? 그러면은 몫이 뭐가 나와야 돼? 2x로 시작하는 식이 돼야 된다는 뜻이겠죠. 뒤에 상수는 모르니까 a라고 적어줄게요. 됐나요? 이렇게 해서 우린 몫까지 추론을 했어요. 근데 또 우리 rx도 추론을 할 수 있다. 어떻게 추론할 수 있어? 결국에 보니까 좌변의 식과 우변의 식이 같아야 돼. 그지? 같으려면 지금 rx도 x 곱하기 x-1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겠죠. 그지? 얘가 x, x-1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우변의 식처럼 묶어서, 좌변의 식처럼 묶어서 우변의 식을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. 됐나요? 근데 계수는 모르니까 b라고 해줄게요. 오케이? 자, 그러면 rx 위에다가 다시 써보고 rx는 우리가 bx x-1이라고 쓸 수 있고요. 요거 식을 바꿔줄게. Rx 대신 bx x-1로. 자, 그러면 이제 묶어보자. X, x-1로 묶으면 어떻게 돼? 요 부분만 남겠지? 요 부분만 남겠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에서는 b만 남을 거고 요거를 한 번에 적어줍시다.
전개해보면 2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4x니까 a 마이너스 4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 플러스 b, b만 남으니까요. 해서 중괄호 닫고 그랬을 때 지금 x, x 마이너스 1 그지? 묶였지? 없어지고 즉 이 식과 이 식이 어때야 돼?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a-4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니까 a는 2의 값이 될 거고요. 그럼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4 플러스 b인데 얘가 뭐랑 같아야 돼? 5랑 같아야 되니까 b의 값은 9다 라고 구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rx의 값은 뭐야? B의 값 구했으니까 rx의 값은 9x, x-1로 되겠지? 그지? 그러면 x에다가 3을 집어넣은 거 구하려고 했으니까요. 27 곱하기 2 해서 54다. 그래서 즉 54가 답이 되겠네요.